어, 자리가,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여러분 그런 얘기가 있죠. 좀 부족한 사람이라도 그 자리를 맡으면 그에 합당한 능력을 갖추게 된다, 뭐 그런 뜻 같은데요. 목사한테는 어떤 자리가 그럴까요? 목사한테는 이 목회자들에게는 설교 자리가 그렇습니다. 목회자는 설교하면서 성장을 해요. 네, 목회자들은 설교하면서 성장을 합니다. 어, 설교가 목사가 하는 그런 사역의 전부는 아닌데 어, 다른 어떤 사역도 이 설교하는 사역을 대체할 수가 없거든요. 어, 이번에 어, 담임 목사님 안식년 가시면서 저희 부목사님들이 돌아가면서 주일날 설교를 했잖아요. 이런 경우가 여러분 흔치 않죠. 많이 못 보셨죠? 그렇죠. 어, 보통의 부목사님들은 주일 예배, 이 예, 대예배 때 예, 설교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타의 교회는요, 수요 예배 설교하는 것도 쉽지 않고 또 금요 예배 설교하는 것도 어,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어, 담임 목사님께서 이 부목사님들에게 그리고 부교역자들에게 설교 기회를 참 많이 주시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 교회에 계시다가 나가신 분들을 보면 설교가 좀 많이 좀 늘어서 나간다 그럴까요? 좀 잘 갖춰지게 되고 설교뿐만 아니라 이 목회자로서의 어떤 성장, 사역도 성장해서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하는 만큼 성장하는 것 같아요. 어, 특별히 어, 이 자리도 저한테 참 영광스러운 자리인데 어, 평소에 잘 서보지 못하는 주일 예배 때 어, 설교를 하면서 배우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어, 처음에 제가 우리 교회 와서 주일 예, 낮 예배 설교하면서 배우는 게 있었는데 깨달았던 게 있었는데 그게 여러분 뭔지 아세요? 어떤 거인 줄 아세요? 어, 기억에 많이 남는 게 있는데 뭐 실수한 것도 기억에 많이 남고요. 그리고 아, 참 많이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것도 기억에 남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딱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힘들더라. 힘들더라. 여러분 주일에 설교를 하면 삼십 분 정도 하잖아요. 삼십 분 정도 하면 일, 이, 삼 부 세 번을 하면 한 시간 반을 감정을 섞어가면서 감정을 쏟아, 쏟으면서 말을 하는 이 자체가 참 힘들더라고요. 제가 안 해볼 때 몰랐습니다. 뭐 수요예배 한 번, 금요예배 인도할 때는 뭐 주일 예배 설교 세 번 하는 게 그렇게 힘들겠어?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세 번 설교를 하고 나니까 한 삼 부 예배쯤 되니까 입도 마르고 그리고 다리도 좀 후들거리게 되고 마치고 나니까 좀 기진맥진하게 되는 그런 것들을 경험했어요. 어, 그러면서 아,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 설교를 하신 후에 참 힘드시겠구나라는 것을 해보고 나서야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담임 목사라는 이 자리에서 느끼게 되는 어떤 그런 마음도 어, 조금 더 깨닫게 되었어요. 어, 주일만 오는 성도님들 계시잖아요. 그렇죠. 요즘에는 그 비중이 많이 좀 커져가지고 팔십 퍼센트 이상의 성도님들이 주일만 예배에 참석하시게 되거든요.
지금 제가 여러분을 대하는 마음이랑 주일날 그분들을 대하는 마음이랑 같을까요? 다를까요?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달라요. 주일날 이 자리에 서서 주일에 딱 한 번 나오시는 분들, 그분의 얼굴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은 이 자리에 서지 않으면 도저히 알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이 자리에 서서 그분들을 바라보시면서 참 안타까우셨겠구나라는 것을 그때 그 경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담임 목사님께서 저희 부교역자들에게 설교 기회를 이렇게 많이 주시는 이유에, 이유를 조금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해봐야 알기 때문에, 해봐야 알기 때문에, 감당해봐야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도 지난 여름에 뭐 몇 달을 설교한 건 아니지만 몇 번의 기회를 통해서 어, 한 교회를 맡고 있는, 한 교회를 섬기고 있는 그 담임 목사님의 마음을 아주 조금은 조금은 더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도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고 계세요. 아주 오래전 어떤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상당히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해요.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종들에게 돈을 주고 떠나죠. 여러분, 근데 이 말씀 들으면서 좀 어, 깜짝 놀랐다. 이런 세상에 이런 일이 있나 생각하신 분 계세요 혹시? 있으세요? 없으시죠? 없으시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에게 이 비유를 직접 듣는 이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이 얘기를 듣는 순간에 경악을 금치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일 달란트는 그 당시 돈으로 이십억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십억. 뭐 우리야 뭐 공책 한 권에 이십 달란트잖아요. 떡볶이 한 그릇 십 달란트죠. 하도 달란트 잔치를 많이 하다 보니까 <laughs> 뭐 오 달란트, 이 달란트, 일 달란트 하면 뭐 천 원, 이천 원 같아 보여가지고 전혀 놀라질 않죠. 그렇다면 이 구절을 현재 가치로 좀 바꿔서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백억을, 한 사람에게는 사십억을, 한 사람에게는 이십억을 주고 떠났다. 이제 여러분 이 비유가 좀 달라 보이시죠? 그렇죠? 너무 많죠. 아무리 비유지만 해도 해도 너무 큰 돈이잖아요. 더 큰 문제는 주인이 이렇게 큰 돈을 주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 말씀 자세히 한번 보세요. 이렇게 큰 돈을 주면서 왜 주는지도 얘기하지 않고요. 이걸로 무엇을 하라고 말하지도 않아요. 그냥 주고 떠나버립니다. 백억 받았던 사람이 이 돈으로 장사를 한, 장사를 해요. 요즘 말로 뭐 사업이겠죠. 뭐 요식업을 했을까요? 무역을 했을까요? 하여튼 장사 수완이 얼마나 좋았던지 백 퍼센트의 수익을 남겼습니다. 백억이 이백억이 되었어요.
사십억 받은 사람도 장사를 했다 그러죠. 그래서 이 사람도 백 퍼센트의 수익을 남겼습니다. 사십억에 사십억이 더해져서 팔십억이 되었어요. 뭐 잘은 모르지만, 잘은 모르지만 아마 잠도 안 자고 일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돈을 많이 번 분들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남들 잘 때 잠 안 자고 먹을 때 안 먹고 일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좀 이상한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십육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십육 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곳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바로 갔다고 하네요. 바로 갔다고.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나요? 주인이 떠나자마자 바로 가서 장사를 했어요. 여러분 한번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주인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왜 이 돈을 주는지 말도 하지 않았고요. 이 돈으로 무엇을 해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치 누가 쫓아오는 것처럼 즉시 나가서 장사를 해서 돈을 벌기 시작합니다. 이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마찬가지였고요. 좀 상식적으로 생각할 좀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이 돈을 왜 줬을까? 그, 그렇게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말 안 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내가 이 돈으로 무엇을 할까? 생각하고 고민하고 움직여도 좀 늦지 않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즉시 나가서, 즉시 나가서 마치 누가 쫓아오는 것처럼 즉시 나가서 이 돈을 불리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좀 이상해요. 정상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차라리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훨씬 더 어, 현실적인 모습 같습니다. 전 이 사람에게 어, 세 가지 선택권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요, 이십억을 가지고 도망치는 것. 도망치는 것. 여러분 그럴 수가 있죠. 이십억이면 평생 먹고 살 수가 있잖아요. 지금도. 그런데 이 종은 도망쳤습니까? 안 쳤습니까? 안 쳤어. 이것만 해도 여러분 칭찬받을 일 아닌가요? 칭찬받을 일? 두 번째는요, 다른 종들처럼 나가서 장사를 해서 사업을 하는 것. 그런데 위험이 있죠. 장사하다가 이십억 날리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죠. 큰일 나죠. 그리고 보면 재능에 따라 줬다 그러니까 오 달란트, 이 달란트 받은 사람보다 재능이 떨어진 사람이었잖아요. 장사하다가 날리면 큰일 나니까 장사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째 가장 안정적인 길을 선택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주었지. 저는 이 나쁜 선택까지는 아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나쁜 선택까지는 않죠. 혹시나 누구한테 맡겼다가 떼어먹을 수도 있으니까 땅에 묻어두면 안전하잖아요. 저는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어느 날 그 주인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돌아왔는데 가장 먼저 뭐 하자 그러죠? 결산하자 그러죠. 결산하자. 야, 이 말은 비록 왜 준지 얘기하지 않고 무엇을 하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기대하는 바가 있었다라는 뜻이 되지 않을까요? 가장 먼저 백억을 준, 준, 어, 종에게 내 돈 백억이 얼마가 되었는지 물어봅니다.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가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기대에 부응하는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라는 칭찬을 듣죠. 그런데 여기서 주인의 재력이 드러납니다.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백억은 이 주인에게는 아주 작은, 정말 작은 돈이었던 거예요. 두 번째 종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님, 제가 저에게 주신 사십억을 가지고 사십억을 더 늘려서 지금 팔십억이 되었습니다. 주인이 똑같은 칭찬을 해요. 그래, 그 주머니 돈, 쌈짓돈 그거 가지, 가지고 어, 그거 굴려가지고 사업하느라 고생 많았어. 그 얼마 되지도 않는 돈 가지고 일하느라 참 고생 많았어. 이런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이 말 속에는 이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주인님, 당신은 돈 버는 데 있어서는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죠? 그렇죠? 그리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려고 하는 부도덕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은근히 지금 주인을 욕하고 있는 거거든요. 주인을, 당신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지? 당신 이만큼 투자해가지고 이만큼 얻으려고 하면 나쁜 사람이지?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혹시나 제가 이십억으로 사업을 해가지고 이 돈을 잃었을 때, 어휴, 당신 같은 사람이 참을 것 같아요? 나를 죽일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돈을 땅속에 묻어놨습니다. 그냥 가져가세요. 그냥 가져가세요. 나름대로 합당한 이유 같아요. 그런데 이 주인이 여러분 누군지 아세요? 백억도 작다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이 셈에 대해서 얼마나 수가 많은 사람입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 주인이 대답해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에게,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고. 이 돈을 은행에나 맡겼으면 내가 이자는 벌 수 있었을 텐데 그 이자만큼 내가 손해본 게 아니냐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맞죠? 그렇죠? 뭐 사업할 배포가 없으면 다른 사람에게 맡기면 이자 놀이라도 할 수 있을 텐데 그것도 하진 거, 하지 않은 겁니다. 이제 그에게 저주가 선포가 돼요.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이렇게 이 비유가 끝이 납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 드세요? 이 비유 들으면서 어떤 생각 드세요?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사실 우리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 비유에 대한 그 설교도 참 많이 들으셨죠. 그렇죠? 뭐 이런 설교 들으셨을 것 같아요. 이런 말씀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어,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는 다 다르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크든 작든 상관없이 내가 주, 내게 주신 달란트로 잘 섬기자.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는 다 다르지만 거기에 대한 주님의 칭찬은 동일하다. 이렇게 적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비유를 보면서 계속 불편한 마음이 들어요. 첫 번째는 말을 안 했잖아요. 그렇죠? 말을 안 했잖아요. 여러분 가운데서도 어, 하나님께 무엇을 하라고 좀 직통 계시, 계시 받은 분 계세요? 직통 계시? 구체적으로 소명을 받은 분 있으면 여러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한 번만 마음으로 들어보세요. 아마 이 중에 한두 분은 계실 것 같아요. 저 기도원 가서 기도받고 그런 소명 받으시면 한두 분 계실 것 같은데요. 거의 없으시죠. 거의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듣지 못하셨을 겁니다. 마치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고 아무 말 없이 떠난 주인처럼요. 두 번째는요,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둔 주인의 질책과 저주입니다. 제 생각에는 여러분 그렇게 잘못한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그렇게 잘못한 것 같지는 않아요. 투자해서 성공할 수는 있죠. 그러나 실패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사실 여러분 손해보지 않으면 된 거 아닙니까? 이 돈을 늘려라 라고 얘기하지 않았잖아요. 명확하게 말도 하지 않았으면서 이자를 못 벌었다고 저주하고 내쫓는 게 저는 너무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가지 궁금증이 남아요. 왜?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아무 말도 듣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가서 장사를 했을까? 즉시 나가서. 두 번째는 왜 손해보지 않은 이 종을 저주했을까? 뭐 여기에 대해서 저는 다양한 해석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왜 말씀하셨을까요? 왜?
이십오 장 일 절입니다. 제일 앞에 이 비유에 말씀하신 이유를 이렇게 나옵니다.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맞아요. 이 이야기는 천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국을 맞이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이 비유는요, 이 땅에서 이미 임한 천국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라는 이 궁금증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이 비유에 대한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은요, 이 종들은 주인이 하는 일을 알았다는 사실이에요. 이 종들은 주인이 하던 일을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어디를 봐도 주인이 이래라 저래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는 말씀이 나오지가 않죠. 그런데 두 명의 종은 즉시 나가서 장사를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너무 쉬운 질문이에요. 그들은 주인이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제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신하는 것은 이 주인은 장사를 하는 사람이었고 이 장사를 통해서 최대한의 수익을 내는데 노력을 했던, 집중을 했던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곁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며, 지켜보며 살았던 종들은 말하지 않아도 왜 주인이 나에게 이 돈을 주었는지, 그 돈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었던 겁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이 사실을 알면서도 이것을 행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게을러서 받는 질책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심한 저주라는 생각이 들죠. 그렇죠. 그렇다면 주인이 이렇게까지 분노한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을까요? 단순히 그 수익을 내지 못해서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이십억에 이자, 십 퍼센트 이자면 한 이억 정도, 그래서 이억. 네가 이억을 벌지 못해서 내가 너를 저주한다, 이건 아닐 겁니다. 이 주인은요, 백억도 쌈짓돈이라고 말하는 부자 중에 부자입니다. 이억은 있으나 마나한 의미 없는 액수였을 거예요. 그리고 두 명의 종을 통해서도 백사십억을 벌었지만 사실 주인이 종들보다 능력이 없을 리가 없잖아요. 이 돈을 가지고 주인이 일을 했으면 백사십억이 아니라 이백팔십억, 오백육십억도 벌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이 종들에게 이 돈을 맡긴 이유가 있어요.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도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혹시 김성근 감독 들어보셨나요? 김성근 감독? 우리 나이 드신 어르신들도 아주 예전부터 뭐 뉴스에 많이 나오셔가지고 아실 텐데요. 요즘에 그분이 그 은퇴한 선수들을 꾸려가지고 이 아마추어 선수들하고 이렇게 시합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상당히 인기거든요. 한번 화면 보여주세요. 보신 적 있나 모르겠어요. 못 보셨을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이 최강야구라고 하는데 이게 젊은 아이들이 이 프로그램 많이 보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은퇴 선수이다 보니까 여러분 열심히 할까요? 대충 할까요? 대충 대충 해요. 이 사람들이 이미 프로로서 어 이제 많은 돈을 벌고 은퇴한 분들이어가지고 돈이 더 필요 없는 그런 분들이거든요. 뭐 백억, 이백억 이런 수익을 낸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이 선수를 불러다 놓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 프로그램에 몇 명의 생업이 달려있는 줄 아느냐? 몇 명의 생업이 달려있는 줄 아느냐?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스태프들과 그 스태프들의 가족들까지 생각하면 그렇게 설렁설렁 대충 대충 할 수 없지 않느냐라는 그런 이야기였거든요. 맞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이 은퇴 선수는 한 서른 명 남짓이지만 스태프들은 백 명이 넘고요. 이 스태프들의 가족까지 한다면 오백 명, 육백 명의 사람들이 이 프로그램으로 지금 그 먹고 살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겁니다. 이 선수들은 은퇴 후에 할 일 없으니까 소일거리 정도로 그냥 심심풀이 정도로 이 프로그램에 참여했어요. 그러나 이 김성근 감독은 이 참여하는 선수들뿐만 아니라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스태프들, 그 가족들의 사정까지도 살피고 있었던 겁니다. 그 이후에 선수들의 뛰는 모습이 달라졌어요. 단순히 뭐 출연료를 받는 그냥 티비 출연하는 한 사람의 출연자가 아니라 그 프로그램 전체에 대한 책임감을 모든 선수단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당신을 대신해 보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을 대신해 보길 원하세요. 이것이 천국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바로 천국이에요. 천국은 우리가 주님을 대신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곳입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열심히 일해서 백 퍼센트의 수익을 남겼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수익을 남겨라. 네 달란트를 잘 사용해라. 이게 아닐 겁니다. 그거는 우리 주님이 훨씬 더 잘하세요. 종들은 주인을 대신해서 이 장사를 하는 동안에 이 주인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은 이해를 얻게 되지 않았을까요? 그저 종으로서 주인이 시킨 것만 하던 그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전에는 도저히 이해하지 못했던 주인의 사역과 이 주인의 마음을, 그리고 주인의 하던 일을 감당하는 실력을 바로 이 시기에, 이 시기에 얻게 되었을 겁니다.
어, 지난 여름에 저는 담임 목사님을 대신해서 세 번의 주일 설교를 했고요. 또 새벽 십일조를 설교할 그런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제 나름대로의 성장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이것이 바로 담임 목사님께서 저희 부목사들에게 설교할 기회를 주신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자리를 대신하면서 성장하기를 아주 조금이라도 담임 목사의 마음으로, 그 책임감으로 이 교회 사역을 감당하기 원하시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한 달란트 받았던 종에게, 하나도 손해보지 않은 종에게 주인이 저주하며 화를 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이 기회를 놓쳐버린 겁니다. 이 기회를 놓쳐버린 겁니다. 종이 아니라 주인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자기 발로 걷어차 버린 거예요. 십구 절 보세요. 오랜 후에 긴 시간을 주셨어요. 긴 시간. 주인은 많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종이 아니라 종에서 주인이 되는, 주인이 될 수 있는 이 시간을 주셨어요. 그럼에도 그는 끝까지 종으로만 머물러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번 주가 목장축제 초청주일이죠. 그렇죠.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주님 전능하신 분이잖아요. 말 한마디 딱 하시면 전 세계 칠십억 인구가 예수 믿게 하는 거는 우리 주님께는 일도 아닐 겁니다. 일도 아닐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이 전도의 사역을 맡기셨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왜 그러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왜 굳이 아무 능력 없는 우리를 자녀로 부르시고 수없는 실패, 실수, 좌절을 맛보게 하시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많은 배신, 배반을 당하셨을까요? 왜 그런 일들을 경험하시면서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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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이 일을 맡기셨을까요? 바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종이지만, 종이었지만, 종의 신분이었지만 아들로 우리를 입양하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로서의 실력을 갖추지 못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속자로서의 자리에 합당하게끔 성령을 주시고 당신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세요. 안 해보면 모릅니다. 그 자리에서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지 못해요. 그래서 당신께서 하시면 순식간에 이루실 전도의 자리에 우리를 두시고, 이전에는 몰랐던, 이전에는 전혀 관심도 없었던 이 목자의 심정을, 아버지의 심정을 알게 하세요. 이것이 바로 주님의 결산입니다. 맞아요. 내게 주신 재능이, 달란트가 크냐 작으냐, 내가 이 달란트로 얼마를 남겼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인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에게까지 자랐느냐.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유일한 관심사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당신께서 하시던 이 전도 사역을 우리에게 위임하셨습니다. 달란트를 주고 아무 말 없이 떠난 주인처럼 우리도 주님께 직접 아무런 얘기도 듣지 못했지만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이미 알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역을, 위임하신 이 사역을 땅에 묻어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몇 명을 전도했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지, 그것이 많은지 적은지, 그것을 내가 효과적으로 이용했는지 아닌지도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주님의 일을 대신함으로 내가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의 심정을 깨닫는 것. 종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상속받을 상속자로서 준비되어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목장 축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인의 즐거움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저주를 받을까요? 어떤 학자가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그가 자기의 창조주를 전혀 알지 못했거나 사랑하지 않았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구원이 취소된다. 우리가 열심히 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 우리를 버리신다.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아버지의 일이 자연스럽게 내 일이 된다는 것을 안다라는 뜻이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선택받은 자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번 한 주 한번 이렇게 살아볼까요? 오늘 두 명의 종을 보면 즉시 나가서 장사를 하지요. 이걸 보면 이 종들은 이전부터 자기 주인과 함께 장사를 꾸준히 해왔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해왔던 일을 계속 해나갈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던 일을 계속하면 어떨까요? 하던 일을. 늘상 하던 일을 계속하면 어떨까요? 예, 저희 어머니가 늘상 하시는 일과 늘상 하시는 말씀이 있거든요. 저희 어머니 그 성함이 순옥이에요. 순옥. 저희 교회도 있죠. 늘상 이런 얘기 하세요. 그 본인은 당시 할 말이 있대요. 하나님께서 순옥아 너 뭐, 뭐 하다 왔냐? 순옥아 너 이 땅에서 뭐 하다 왔냐? 그러면 딱 한마디. 하나님 저 김치 담다 왔어요. 하나님 저 김치 담다 왔어요. 저희 아버지 섬기시는 교회는 점심때 항상 국수 먹거든요. 뭐 국수 먹은 지 한, 한 삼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이 삼십 년 동안 그 칼국수, 겨울에는 칼국수, 그 나, 그 여름에는 그 소면국수 해가지고 국수를 담그시고 이 국수 김치를 매주 담그신 건 매주. 아마 지금 이 시간도 김치 담그고 계실 가능성이 큽니다. <laughs> 우리도 비싼 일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요? 비싼 일, 늘상 해오던 일, 매번 하던 일. 아마 지금까지 저희 어머니가 끓인 국수를 먹고 김치 먹은 사람이 뭐 적어도 천 명은 되지 않았을까요? 천 명? 김치 담는 거랑 복음 전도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국수 끓인 일하고 복음 전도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아무 상관없어 보이지만 그 김치와 국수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늘상 하시는 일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그 일을 종의 심정이 아니라 목자의 심정으로, 목자의 심정으로, 아버지의 심정으로 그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늘상 하는 그 일을 복음 전파로, 복음 전파의 사역을 감당하는 일로 바꿔주시고 사용하실 거예요. 남은 한 주도 오이코스들을 마음에 품으며 목자의 심정으로 늘상 하던 일을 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